자, 팔십일 번 신재생에너지의 연료 기준 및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, 자, 일 번 중질 잔사유를 가스화한 공정에서 얻어지는 합성가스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 번 생물 유기체를 변환시킨 바이오가스. 자, 바이오 에탄올, 바이오 액화유 및 합성가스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동물, 식물의 유질을 변화시킨 바이오 디젤 맞죠? 자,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생물 유기체를 변환시킨 자, 펠릿 및 목탄 등의 기체 연료가 아니고 자, 고체 연료죠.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팔십이 번. 자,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인 전로에 시설하는 기계기구 철대 외함 및 금속재 외함은 제 몇 종 접지 공사를 시행해야 하는가? 자, 우리가 사백 볼트 미만이면 제삼 종 접지 공사. 자, 사백 볼트 이상이면 특별 제삼 종 접지 공사죠. 그러니까 사백 볼트 미만이니까 제삼 종 접지 공사죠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팔십삼 번. 아크가 발생하는 고압 차단기를 시설하는 경우, 자, 가연성 물질로부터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인가? 자, 이 미터 이상입니다. 자, 답은 사 번이고요. 팔십사 번. 자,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 전선의 세기를 몇 프로 이상 감소시키지 않아야 하는가? 자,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답은 자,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팔십오 번. 자, 신재생에너지 기술 개발과 이용 보급에 관한 계획을 협의하려는 자가 제출한 계획서를 자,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검토하여 통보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, 자, 일 번 신재생에너지의 기술 개발 기본 계획과의 조화성 맞죠? 그 다음에 이 번 시의성, 자, 맞고요. 삼 번 다른 계획과의 중복성 맞죠? 자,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니까 단독 연구의 가능성이 아니고 공동 연구의 가능성이죠. 그러니까 틀린 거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십육 번. 다음 중 녹색 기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, 자, 녹색 기술이라는 것은 일 번 온실가스 감축 기술, 녹색 기술이죠. 이 번 자, 에너지 이용 효율화 기술, 자, 녹색 기술입니다. 자, 삼 번에 보니까 청정 소비 기술 그래놨는데, 자, 이건 아닙니다. 뭐냐면 청정 생산 기술이 자, 녹색 기술이죠. 자, 그 다음에 사 번에 청정 에너지 기술, 자, 녹색 기술이고요. 그 다음에 자연순환 및 친환경 기술도 녹색 기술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팔십칠 번. 가로 안에 가장 적합한 내용은, 자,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서 발전소란, 자, 발전기, 원동기, 연료전지, 그 다음에 태양전지, 해양에너지, 그 밖에 기계기구를 시설하여 전기를 발생시키는 곳을 말한다. 그래서 가로안은 태양전지죠. 자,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십팔 번. 자, 전기사업자가 전기 품질을 유지하기 위하여 자, 지켜야 하는 표준 전압, 표준 주파수와 허용 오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, 자, 우리가 이 전압의 범위를 좀 상당히 암기를 또 이것도 하셔야죠. 자, 뭐냐면 백십 볼트인 경우에는, 자, 백십 볼트면 플러스 마이너스 육 볼트 이내. 자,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이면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십삼 볼트 이내. 자, 그 다음에 삼백팔십 볼트이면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자, 삼십팔 볼트 이내. 자, 그 다음에 주파, 이건 전압이고요. 국내 저압의 전압이고. 자, 그 다음에 주파수. 주파수는 자, 육십 헤르츠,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헤르츠입니다. 자, 이러한 것들은 암기를 하셔야죠. 근데 보면 삼 번에 보니까 표준 전압 삼백팔십 볼트 상하로 이십 볼트 이내 이렇게 돼 있으니까, 자, 틀렸으니까 답이 삼 번이 되겠죠. 자, 팔십구 번. 자, 신재생 에너지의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과 자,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발전에 의한 전기 공급에 관한 실행 계획은 자, 몇 년마다 수립 시행해야 하는가? 자, 이거는 매년 수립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년이 되겠습니다. 답은 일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십 번. 전기공사업자의 등록을 반드시 취소해야 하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, 자, 일 번. 자, 공사업을 등록한 후 일 년 이내에 사업을, 자, 영업을 시작하지 아니하거나 계속하여 일 년 이상 공사업을 휴업한 경우, 자, 이거는 자, 취소 사유죠. 자, 맞고요. 그 다음에 이 번. 영업 정지 처분 기간에 영업을 하거나 최근 오 년간 삼 회 이상 영업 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, 등록 취소 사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공사업을 등록 신고한 경우, 자, 이것도 자, 등록 취소 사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하도급 관련 법령을 위반하여 하도급을 주거나 다시 하도급을 준 경우, 이거는 자, 등록 취소 사유가 아니죠. 그러니까 답은 자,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일 번. 자, 연료전지 및 태양전지 모두를 절연 내력 시험 시 자, 최대 사용 전압의 일 점 오 배의 직류 전압을 몇 분간 인가하는가? 십 분간 인가하여 자, 이거 절연 내력을 견디면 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이 번. 연면적 천오백 제곱미터의 공공도서관을 신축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오월 건축 허가를 신청하였다. 이 건물의 예상 에너지 사용량에 대한 신재생에너지의 공급 의무 비율은 자, 몇 퍼센트인가? 자, 그래서 여기 이천십팔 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, 이십사 퍼센트죠. 자, 그러면 만약에 십구 년도 시험 본다면 자, 그거를 외우셔야죠. 십구 년 자, 이십칠 퍼센트. 자, 그러면 이십 년 보신다면 자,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삼십 퍼센트다. 자, 요거까지 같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구십삼 번. 자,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에서 공급 의무자가 의무적으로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하여야 하는 발전량의 자, 합계는 총 전력 생산량의 몇 퍼센트 범위 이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가? 자, 십 퍼센트 이내죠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사 번. 전압에 관계없이 모든 전기공사를 시공 관리할 수 있는 전기공사 기술자는 자, 고급 전기기술자 또는 특급 전기공사 기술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오 번. 자, 신재생에너지 정책심의회의 심의사항이 아닌 것은 자, 일 번 신재생에너지 기본계획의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사항. 자, 이 번 신재생에너지 기술개발 및 이용 보급에 관한 사항. 다 맞는 내용이고요. 자, 삼 번 송배전 등 자, 전기의 기준 가격 및 변경에 관한 사항은 자, 신재생에너지 정책 심의사항이 아닙니다. 그래서 자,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또는 기본 계획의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사항, 이러한 것들이 자, 신재생에너지 정책심의회의 심의사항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십육 번. 태양전지 모듈을 병렬로 접속하는 전로에 자, 단락이 생긴 경우, 단락이 생겼다면 과전류죠. 생긴 경우 전로를 보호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자, 이 번의 과전류 차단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십칠 번 보죠. 자, 구십칠 번. 옥내 전로의 대지전압에서 주택의 태양전지 모듈 접속하는 부하측 옥내 배선을 시설하는 경우 주택의 옥내 전로의 대지전압으로 맞는 것은 그랬는데, 자, 우리가 주택 내 태양광 발전 설비에 대한 직류 부분은 자, 직류 육백 볼트 이하여야 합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구십팔 번. 저압 전로 중에 과전류 차단기 시설과 관련하여 저압 전로에 사용하는 퓨즈는 자, 수평으로 붙인 경우 정격 전류 몇 배에 견뎌야 하는가? 일 점 일 배에 견뎌야죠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구 번. 고압 및 특고압의 전로에 시설하는 피뢰기에는 자, 몇 종 접지 공사를 해야 되는가? 자, 일 종 접지 공사죠. 피뢰기뿐만 아니라 거기 고압 및 특별 고압의 기기에 대한 접지도 제일 종 접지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백 번. 자, 발전기 용량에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하는 경우는, 자, 사 번에 보면 과전류 또는 과전압이 발생한 경우에는 자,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